Hi 여러분, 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우리나라 국내 최초이면서도 국내에 단 한 곳 있는 바로 centipede 전문 매장 지네 매장에 왔습니다. 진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굉장히 희귀하고 멋있는 지네를 키우고 번식하고 분양하는 대표님이 있어서 제가 촬영 협조 요청해가지고 겨우겨우 왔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 김포에 있고요. 제로매니아입니다. 자, 말씀드렸어요. 바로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한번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그 제로매니아 운영하고 있고요. 별사모에서는 제로콜라라는 닉네임으로 예전부터 지네 키웠었고, 지금은 이제 사업 차, <laughs> 사업체 차려가지고 이렇게 매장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오, 반갑습니다. 아, 와, 근데 우와, 이거 미쳤다. 우와, 이거 장난같이 생긴 그 굉장히 유명한 지네 아닌가요, 이거?
네, 맞습니다. 이거 하드위키라고 국내에 진짜 몇 마리 없는 지금 지네 중에 하나고, 이 친구는 표본입니다.
와,
표본.
진짜를 표본하신 거고. 우와, 야, 이거는 이거는 뭐 블랙 기간, 아예 블랙이래. 레드 기간티아?
아, 그렇게 오해를 하실 정도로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 이제 흰수염이라고 하는 지네인데, 얘가 표본이 되어가지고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는데 살아있을 때는 삼십 센티미터짜리였던 국내 최고로 컸던 흰수염.
아, 저, 어, 네네. 오. 아, 진짜 키우셨군요. 와, 한번 어 저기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 우와, 진짜 많다. 이거 다 전부 지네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 진짜 극소수 취미로 키우는 타란툴라 딱 몇 마리 제외하고는 전부 다 지네라고 보시면.
그러면은 여기 대표님, 여기에는 centipede 바로 지네가 몇 종이 있고 대략 몇 마리 정도 데리고 계신가요?
어, 여기 대략 육십, 육십 종에 가까운 지네들 사육하고 있고요. 어, 마리수로 치면은 유체까지 포함하면 천 마리 좀 넘을 것 같아요.
어, 천 마리요? 와, 지금 보면은 우와, 이렇게 지네를 이제 한 곳에서 많은 종류를 보기가 정말 힘들고 심지어 번식도 어려운데 이거 보세요, 크기. 우와, flame leg이라고 하는 그런 종이고요. 우와, 블랙 기간티아. 이거는 그 남미 사대 천안 종 아닌가요?
어, 그 남미 사 대 천왕이라는 표현 자체가 사실 되게 옛날에 생긴 말이어서 그때는 블랙 기간티아가 국내에 안 들어왔을 때라 포함은 안 되지만 뭐 그 누구보다 그 이름이 어울리는 지네죠.
예. 예. 아, 엄청나게 커지죠?
맞습니다. 얘가 세계에서 공식적으로는 최고로 큰 지네고요. 비공식적으로는 이거 말고 옛날에 기간티아 화이트렉이라고 불러, 그 지네가 비공식적으로는 제일 크고 공식 기-, 기록은 블랙 기간티아가 최고로 큽니다.
아. 아, 근데 저 블랙 기간티아는 이 뭐라 해야 되죠? 남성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런 색깔을 지녔거든요. 우와, 진짜 대박이다.
이 생물을 싫어하시는 거나 또 좋아하시는 분이 그냥 냉정하게 봐도 솔직히 멋있지 않나요? 아, 이것도 내 기준인가? <laughs> 볼게요, 여러분들. 참고로 이제 이 centipede 친구들은 이 다리 있잖아요. 이 수많은 다리들을 다 이용합니다. 막 사냥할 때도. 우와, 바로 물었어. 우와, 저 진짜 어렸을 때 그 전설의 고향인가? 그거 봤을 때 이제 지네, 왕지네 나오는 거 그거 보고 막 무서웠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는 이걸 제가 촬영을 하고 있네. 근데 확실히 지네들은 사실 그 독이 정말 센 친구들입니다. 그래가지고 사육할 때 매력도 엄청나지만 반대로 이제 핸들링이나 이런 거는 조금 주의를 요하는 그런 친구들이기도 하고요. 근데 사장님, 얘 블랙 기간티아는 대략 몇 센치까지 커지나요?
블랙 기간티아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또 이미 삼십 센티미터 넘는 애들은 많이 나왔고요. 해외에서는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으로도 자라는 것들이 나왔습니다. 네, 춘향 중에 하나인 갈라파고엔시스라고,
우와, 우와, 얘 왜 이렇게 두꺼워요? 오, 잠깐만요.
얘네 특징이 체형이 엄청 두껍고 더 남미종들 중에서는 조금 더 사나운 편이에요.
와, 여러분들 이게 장난 아닙니다. 실제로 보면은 지금 여태까지 본, 오오오. <laughs> 자연에서는 얘네들이 실제로 독도 세고 힘도 세고 하다 보니까 사실 진짜 양서류 할 거면 뭐 뱀이나 뭐 메뚜기, 뭐 작은 새도 그냥 다 잡아먹겠어요, 실제로.
네, 맞아요. 실제로 야생에서 박쥐 같은 거를 사냥해서 잡아먹는 사진도 많이 찍혀 있고요.
오,
그리고 뭐 양서류나 이런 거 파충류 아니면은 심지어는 조그마한 포유류까지 다 사냥해서 잡아먹는 것들이 많이 찍혀 있습니다.
예. 제가 실제로 수마트라에 동굴 탐사를 갔는데 거기서 centipede 엄청 큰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 친구가 틈 사이로 들어가서 잡지는 못했지만 실제로 거기 박쥐가 많았고 지네가 벽을 타기 굉장히 좋은 조건이어서 박쥐를 잡아먹겠구나 생각했는데 역시나 잡아먹기도 하나 봐요. 대표님, 여기 있는 방금 봤던 기간티아나 그 다음에 뭐 white leg 이런 친구들은 분양가가 어느 정도 되나요, 보통?
네. 어, 기간티아나 white leg 둘 다 뭐 좀 사이즈가 있는 애들 같은 경우에 백만 원 기본 넘어가고요.
아,
보통 완전히 태어나자마자인 유체가 한 삼십만 원 정도 선에서 분양되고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요. 얘네 알기로는 태어날 때 어미를 조금 먹, 먹고 태어난다고. 어미의 살을 먹고 성장한 상태로 자연에 나가니까 생존 확률이 더 높아지는. 아, 근데 번식하면 어미가 죽으니까 또 개체수도 적고 또 비싼. 아, 그리고 이번에 엄청 이쁜 지네들을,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오, 여러분들 얘가 어, 색깔 보세요. 지금 보면은 머리 색깔이랑 중간에랑 꼬리 쪽이 또 다른데 이건 무슨 종인가요?
얘는 Malaysian jewel이라는 지네고요. 국내에서도 수량이 많지 않고 해외에서도 엄청 인기가 있고 화려하고 진짜 엄청 사이즈도 생각보다 커지는 지네입니다.
우와, 진짜 나 이거 처음 봐. 예전에 막 인터넷으로 본 것 같은데. 와, 그리고 얘는 심지어 더듬이, 더듬이라고 하는 거 맞나요? 이 더듬이 자체 색깔도 하얘가지고 좀 다른 지네랑 색깔이 되게 차이가 있어요.
고, 고.
다채롭네요. 지네도 좀 다양한데 얘네도 되게 이쁘거든요.
어, 지금 얘네들은 파란색 지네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꺼내왔어요.
오, 오, 우와.
아무래도 파란색이라는 색 자체가 자연계에서 흔하지 않다 보니까 파란색이 있는 애들이 되게 화려해 보이더라고요, 저는.
어, 얘 너무 이쁘다. 얘는 이름이 뭔가요?
얘는 국내에서 tricolor mint rack 아니면은 이제 윤난 jewel이라고 불리는 지네들인데, 얘네도 생각보다 엄청 커지고 또 얘네는 장점이 엄청 튼튼한 지네여서 사육할 때 난이도 문제도 없이 엄청 이쁘게 키울 수 있어요.
네네. 네. 네. 어. 혹시 대표님도 혹시 핸들링 하시다가 한번 물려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도 이제 막 의도적으로 핸들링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막 급하게 옆에 바로 옆에 도구가 없는데 막 탈출하거나 이랬을 때 만지다가 뭐 물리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손님이 오셨을 때 손님하고 얘기를 하면서 안 보고 막 이렇게 관리를 하다가 물리는 경우가 있기는 하거든요.
아, 아, 네. 아,
기본적으로 저는 손으로 만지는 건 안 좋아해서 가급적 도구를 사용하는 걸 권장드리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물렸을 때는 그냥 일반적인 근육통인데 그게 조금 더 아픈다고, 아프다고 들었거든요. 타란툴라처럼.
어, 이제 국내에서 이제 사육할 수 있는 모든 지네들이 다 독이 치명적이거나 위험한 독까지는 아닌데요. 다만 통증이 많이 심해서 작열통 혹은 근육통 이렇게 부르는 욱신거리는 통증이 생겨요.
네. 아,
근데 이것도 이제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위험한 사람들은 더 크게 반응이 올 수 있어서 네, 그래서 조심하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맞아요. 예. 맞습니다. 이 지네들은 진짜 관상용으로 굉장히 키우기 좋지만 만져서는 안 됩니다요. 근데 여기 엄청 많은데 제가 보다가 하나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 오, 여기 뭔가 여기 보면은 절대 안정 써 있거든요. 대표님, 이건 뭐예요?
이쪽은 이제 저희가 항상 유체를 분양을 하기 위해서 번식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허,
그래서 지금 당장 알을 품고 있는 개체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엄청 centipede, 그러니까 지네 번식이 진짜 어렵다고 들었는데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와, 진짜 얘네 여러분들 조금 비주류에 속합니다. 실제로 어, 개체들이 어, 산란도 잘 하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해서 엄청 고가종보다는 또 저렴한 편이면서도 특수한 매니아들이 주로 키우기 때문에 거래가 잘 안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또 매니아분들은 계속 찾기도 해요. 이제 오, 굉장히 좋은 가격에. 와, 알 상태다. 얘는 무슨 종이죠?
얘는 에스모 luster라고 해서 동남아에서 나오는 에스모 중에 거의 제일 큰 크기로 자라는 종이에요.
네. 오, 알이 지금 굉장히 동그라고 수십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오, 신기합니다.
이렇게 해서 부화한 애들이 여기 있는 거군요. 우와, <laughs> 진짜 작다. 어, 얘네 무슨 종인가요? 오.
퍼자센이라고 불리는 그 입문한 입문자에게도 추천되는 엄청 그 적응력이 뛰어난 종입니다.
아, 되게 이뻐요. 아, 유체 때랑 또 성장할 때 색깔이 좀 다르구나. 어, 근데 사장님, 근데 지네들은, 정갈들은 이제 정포를 이제 뽀뽀해서 하고, 타란툴라는 이제 복부에 이제 타란툴라 손을 찔러 넣어서, 생식기를 찔러 넣어서 하고 한데, 지네는 mating을 어떻게 하나요?
네. 어, 지네는 이제 암컷과 수컷이 서로 이제 인식을 한 다음에 수컷이 이제 암컷을 으슥한 곳으로 데리고 돌아가, 데리고 들어갑니다.
예. 아, 그래요?
어둡고 으슥한 곳으로 데리고 들어가면은, 이건 제가 예전에 mating 실제로 제가 했던 거 찍어 놓은 건데요.
예. 오, 네.
이제 암컷이 이제 수컷의 생식기 쪽을 이렇게 계속 자극을 해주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그물망 같은 걸로 치고 그 위에다가 정자를 내려놓고 이제 수컷은 도망을 가요.
네. 어, 신기하다.
그러면은 이제 그 정, 내려놓은 정자를 암컷이 흡수하면서 얘네 mating 과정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컷이 뿌려놓고 가면 암컷이 알아서 흡수한다.
네, 맞습니다.
오, 되게 신기한 것 같습니다. 혹시 여기에서 조금 희귀한 친구가 뭐 있을까요?
어, 개인적으로 제가 항상 오시는 손님한테마다 자랑하는 게,
네. 와, 지금 벌써 준비해 주셨는데 그 전 세계에 물지네 종류가 세 종류가 있는데 여기 세 종류가 다 있네요.
얘네들은 이제 류큐 열도 주변에 서식하는 알시오나라는 지네고요. 바로 옆에는 이제 태국, 라오스, 베트남 이쪽에서 서식하는 카타락타라는 지네입니다.
어, 카타락타.
얘는 이제 필리핀에 서식하는 파라독사라는 지네인데요.
네네. 우와, 얘도 인기가 좀 많을 것 같은 좀 화려함을 좀 지녔습니다. 근데 이게 물지네면은 물고기도 사냥해서 먹는다는 뜻일까요?
네, 실제로 야생에서는 물고기도 사냥을 하긴 하는데 조그마한 민물가재 아니면은 민물게 이런 거를 많이 사냥해서 먹는다고.
아, 우와, 신기합니다. 대표님, 근데 여기서 지금 남미 사 대 천왕 애들도 좀 보고 물지네도 보고 했는데 비싼 애들도 봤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서 좀 희소한 친구가 혹시 뭐가 있을까요?
있어요.
우와, 뭐야?
얘네가 그 국산 왕지네인데 알비노인 왕지네입니다.
어, 진짜요? 오! 우와, 여러분, 그 우리나라 그 토종 왕지네 그 친구라고 하는데, 우와, 신기하다. 레드 leg이라고 하고 orange leg이라고 하는 그 친구들만 있는데, 오, 알비노, 알비노 왕지네. 와, 많이 있으시네. 알비노 왕지네 합사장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진짜 나중에 번식되면 꼭 키워봐야겠다.
유채 나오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오, 맞네요. <laughs> 야, 이제 좀 있으면 지네 번식철이라서 이제 합사를 해 놓으실 것 같고, 우리나라 왕지네는 보통 사월, 오월 사이에 포란을 많이 합니다. 자연에서 잡으시면 예, 번식이 손쉽게 되는데, 어, 이 친구 번식 기대됩니다. 어, 실제로 이 알비노라는 개념은 사실 우리 사람에게도 나타나고 심지어 개구리한테도 나타나고 전 세계에 있는 동물들한테 희소하게 나타나는 현상 중 하나인데, 멜라닌 색소가 결핍이 될 뿐 살아가는데 큰 문제는 없는 그런 특정적인 결핍 현상의 종들이 조금 발현이 되는데, 이게 또 유전이 돼가지고 지금 알비노 왕지네가 많은 거고, 이게 또 번식이 되면은 또 고정적으로 알비노 왕지네 유체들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크다라고 실감을 못 하실 것 같아서, 어, 실, 실감 되시나요? <laughs> 근, 오, 야, 오, 야. 그래서 한번 통에다가 넣어놓고 좀 자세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엄청납니다. 그냥 어떤 자세로 있어도 썸네일 각이야. 아무튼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살아가는 이 centipede, 이렇게 거대한 친구들이 있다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대표님한테 암수구분 어떻게 하나요 물어봤는데 지금 신기한 걸 꺼내주셨는데 이게 혹시 뭐, 뭔가요?
탄산수 제조기에 사용하는 탄산 실린더인데 이산화탄소로 일시적으로 얘네들 잠깐 잠재워서 안전하게 얘네들도 다치지 않고 사람도 다치지 않게 생식기를 확인하기 위해서 재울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 신기합니다. 한번 봐볼게요. 지금 밸브를 열어서 주입을 합니다. 그럼 지네가 호흡을 하면서 이걸 맞고 살짝 기절을 하나 봐요. 얘네들은 이제 생식기를 한 번씩 그 짜야 돼서 생식기를 짜야지 이제 암수 구분이 됩니다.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진짜 갑자기 얌전해졌어. 이 녀석 갑자기 얌전해지니까 제가 용기가 솟는구만요. <laughs> 오, 이거 진짜 괜찮은 거죠?
아, 그럼요. 금방 깹니다. 얘네 깨는데 한 이, 삼 분에서 사, 오 분밖에 안 걸려요.
오, 진짜요? 오, 생식기는 여기 끝에서 나오는군요.
네, 여기 끝에 보시면은 생식기가 있는데 아직 힘이 좀 덜 빠졌네요.
아, 힘을 주고 있나요?
네, 지금 힘을 주고 있어서 안 나오는 거고.
만약에 얘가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안전을 위하여 어, 잠을 그, 더 자야 되는데 이 녀석이 갑자기 잠을 자지 않으면 일어나서 정브르를 물겠죠? 우와, 근데 도가가 그냥 살벌합니다 진짜. 오, 나 잠깐만, 나 피가 거꾸로 솟아요. 그리고 암수 구분은 지금 강제로 더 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서, 근데 이, 이, 될 줄 알았는데 얘가 힘을 준다 해서 안 돼서 자, 자료를 띄워드릴게요. 네, 좌측 수컷, 암컷 우측 생식기라고 합니다. 오늘 진짜 귀한, 어우, 너무 귀한 경험을 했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도 백사십만 유튜버 만나보는 거 처음이라서. <laughs>
아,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와, 전 세계에 있는 이 지네 종류가 진짜 다 몰려 있는 곳인데 너무 신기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방문해 보실 분들은 나중에 방문해 보시고요. 이런 centipede, 이런 지네 매장 이 전국에 유일하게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전 세계로도 봐도 이런 지네 매장은 없는데 국내에 이런 매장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무튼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